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AI 반도체 업계에 상당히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는 그런 소식에 관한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로 엔비디아가 HBM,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의 핵심 부품이죠. 이 베이스 다이를 직접 개발할 수도 있다. 이런 시장의 소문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부품 내재화일지 아니면 AI 칩 설계의 판도 자체를 바꾸려는 더 큰 그림이 있는 건지 오늘 이 퍼즐을 좀 같이 맞춰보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요. 엔비디아의 기술 전략뿐만 아니라 뭐랄까, 앞으로 AI 하드웨어 시스템 전체가 어떻게 설계될지 그 방향성까지 제시하는 거거든요.
아, 방향성이요?
예, 단순히 부품 하나 더 만든다 이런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 소문의 배경, 또 엔비디아의 진짜 의도가 뭘지, 그리고 이게 SK 하이닉스나 TSMC 같은 핵심 플레이어들에게는 어떤 의미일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소문 내용부터 좀 구체적으로 짚어주시죠. 엔비디아가 HBM base die 설계를 직접 시작했고 2027년 하반기에는 3나노 공정 시험 생산까지 목표로 한다. 이런 내용인 거죠.
네, 맞습니다. 시장에서 그런 얘기가 돌고 있죠.
근데 이 베이스 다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좀 생소할 수도 있어서요.
아, 네. 그 HBM 구조를 보면 메모리 칩, 그러니까 코어 다이를 여러 개 수직으로 쭉 쌓아 올리잖아요.
네네.
그 구조에서 제일 아래쪽에 위치하는 로직 칩입니다. 데이터가 드나드는 통로 역할도 하고 또 위에 쌓인 메모리 칩들을 제어하는 뭐랄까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도 하죠.
아하, 컨트롤 타워 역할이군요.
그렇죠. 현재 HBM 시장의 강자인 SK 하이닉스는 대부분 자체 설계한 베이스 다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엔비디아가 이걸 직접 설계한다. 이건 단순히 공급처를 늘리는 걸 넘어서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HBM하고 GPU를 그냥 별개의 부품이 아니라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보고 그 성능을 정말 극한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로 해석해야 합니다. 심지어는 일부 GPU 기능을 이 베이스 다이에 통합하려는 그런 시도일 수도 있어요.
와, GPU 기능까지 베이스 다이에 넣는다면요. 이건 정말 시스템 전체의 최적화를 노리는 거네요. 단순 메모리 성능 개선 차원이 아니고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이죠. 더 나아가서 보면 이게 엔비디아가 혹시 ASIC, 그러니까 주문형 반도체 시장까지 염두에 둔 포석가 아니냐, 이런 해석도 가능해요.
ASIC 시장까지요?
네. 자기들이 개발한 NVLink Fusion 같은 고속 칩간 연결 기술 있잖아요. 이런 거랑 결합해서 고객 맞춤형으로 더 세분화된 아주 고성능 AI 솔루션을 제공하고 결국에는 이 AI 하드웨어 생태계 전체에 대한 장악력을 더 강화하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일 수 있다는 거죠.
이야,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근데 궁금한 게 왜 하필 지금 시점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걸까요? HBM 기술 발전에 뭔가 특별한 변화가 있길래 이 베이스 다이가 갑자기 이렇게 중요해진 건가요?
네. 타이밍이 중요하죠. HBM 기술이 이제 다음 세대 HBM4로 넘어가면서 이 베이스 다이의 역할하고 기술적인 난이도가 이게 훨씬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HBM4요?
네. HBM4에서는 데이터 전송 속도를 초당 10기가비트 그 이상으로 높여야 하거든요. 이를 구현하려면 base die를 TSMC의 12나노 이하 아주 첨단 로직 공정으로 만들어야 해요. 상대적으로 경험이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메모리 전문이니까요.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UCE 같은 표준화된 고속 인터페이스까지 통합해야 한다면 설계 복잡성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드러납니다. 엔비디아는 바로 여기서 기회를 봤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직접 설계해야만 GPU와의 최적화를 극대화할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기술적인 허들이 높아지니까 차라리 우리가 직접 하자, 이렇게 된 거군요. 그럼 엔비디아의 구체적인 계획은 어떻게 진행될 걸로 예상하시나요? 당장 자체 베이스 다이를 적용하는 건가요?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엔비디아는 아마 좀 점진적인 2단계 접근법을 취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2단계요?
네. 그러니까 2027년 상반기에는 우선 SK 하이닉스가 TSMC의 12나노 공정으로 만든 표준형 HBM4E를 먼저 사용하고요. 그 다음 2027년 하반기부터 2028년 사이에 SK 하이닉스의 지원을 받아서 TSMC 3나노 공정 기반의 맞춤형, 그러니까 custom HBM4E 설계로 전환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아, 바로 자체 설계로 가는 게 아니라 협력을 거치면서 가는군요.
그렇죠. 바로 자체 설계로 확 전환하기보다는 SK 하이닉스와 협력하면서 기술이나 경험을 좀 쌓고 점진적으로 자체 역량을 강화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 소문이 진짜 현실화된다면 시장 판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특히 SK 하이닉스 같은 기존 HBM 강자들은 상당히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ASIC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왜 그런가요?
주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 CSP라고 하죠. 이 업체들이 이미 엔비디아 의존도를 좀 줄이려고 자체 AI 칩 개발에 상당한 투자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ASIC 형태로 내놓는다고 해도 그 파급력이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아, 이미 자체 칩 개발 흐름이 있어서요.
네. 오히려 이 구도에서 가장 큰 수혜자는 파운드리 업체인 TSMC가 될 거다. 이런 분석이 좀 지배적입니다.
TSMC요?
네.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직접 설계를 하던 아니면 SK 하이닉스가 표준 설계를 하던 결국 HBM4 base die 생산에는 TSMC의 최첨단 로직 공정이 필수적이거든요.
아, 그렇죠. 공정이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TSMC의 기술 리더십하고 시장 지위는 더욱 공고해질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HBM 기술 리더인 SK하이닉스가 그냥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이미 차세대 12단 HBM4C 제품을 선보이는 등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경쟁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경쟁이 더 치열해지겠네요.
네, 결국 HBM 시장의 기술 경쟁하고 혁신은 한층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엔비디아의 HBM base die 자체 개발 소문, 이게 단순한 부품 이슈가 아니네요. AI 반도체 설계 철학 자체의 변화, 그리고 미래 시장 경쟁 구도를 예고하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탄으로 해석해야겠습니다.
정확합니다. 이건 엔비디아의 정말 야심찬 전략적 방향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SK하이닉스, TSMC 같은 관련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고 또 기술을 발전시켜 나갈지 이걸 가늠해 볼 수 있는 핵심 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부품 최적화를 넘어서 시스템 전체의 최적화로 나아가는 AI 하드웨어 설계의 진화, 그리고 이에 따른 각 기업들의 정말 치열한 전략 경쟁, 앞으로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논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